개구리는 바다를 모른다. 한국관광공사, 일본관광청, 세계경제포럼 등에 따르면 세계 관광 경쟁력 순위에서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스위스, 미국 등이 늘 상위권에 이름을 올려놓는다. 프랑스에는 연간 칠, 팔천만 명이 찾아온다. 파리는 서울의 육분의 일 크기로 인구는 이백이십만 명이다. 베르사이유 궁전을 들어가기 위해 끝없이 길게 줄 서 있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다. 칠, 팔월 강렬한 태양이 내리쬐고 삼십 도가 넘는 무더위 속에서도 입장하는데 오래 걸린다. 베르사이유 궁전은 물론 바티칸 성당도 연중 관광객들로 넘쳐난다. 그리스도 십 위권 밖이지만 관광의 나라다. 특히 남동부 산토리니에는 관광객의 발길이 그치지 않는다. 남녀 한 쌍이 탄 사륜 오토바이 행렬이 거리 곳곳에 많이 지나다닌다. 척박한 땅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이유는 뭘까? 해답은 이아마을에서 찾을 수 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바다를 전망으로 한 카페와 호텔들, 그리고 하얀 벽, 파란 지붕이 그것이다. 그러나 그리스에는 한국의 삼성, 현대 같은 제조업체가 없다. 한국 같은 삼면이 바다이고 섬들이 많지만 고기 잡는 어선은 적다. 이 나라 국토 면적은 한반도의 일 점 오 배에 해당하나 인구는 천백만 명 수준이다. 디폴트, 국가 채무 불이행 사태 이후 계속되는 파업으로 여전히 경제는 부진하다. 신전을 보, 보수하는 노동자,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개들을 관리하는 사람도 공무원이다. 그리스는 경찰이 파업하고 판사도 파업을 하는 나라로 알려져 있다. 자기 밥그릇만 챙기고 파업을 일삼으면 우리도 그리스같이 된다. 미국 경찰국장 브래튼이 로스앤젤레스와 뉴욕 등의 살인, 절도 등 강력 범죄를 줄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는 지하철 출퇴근을 하면서 피배려자 관점에서 노상방뇨, 앵벌이, 무임승차 등을 직접 보고 느꼈기 때문이다. 직접 보면 생각이 바뀌고 관점이 달라진다. 이것이 관점의 전환이다. 개구리는 바다를 모르고 여름벌레는 겨울을 모른다.